왜 동방미식인데 딴 데로 가? 그지 않아? 연계해서 사기치는 거 아니야? 이상해.
불신이 끝까지
응?
불신이 끝까지 가고 질로 쑥 걸어.
음. 따라줘. 얼음을 주네. 왜 그러지? 물 만나서 그런, 물 만날 것 같은데. 나와, 해봐.
뭐래?
맛을 비교해봐. 한국이랑 꺼바로우의 맛이 어떤가요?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꼬바로우는?
음.
그렇지?
바삭바삭해. 막 갓한 느낌이면 바삭바삭하고 달고 그지?
음. 달고 약간 아주 약간 신맛도 있어.
음. 아니 이게 마지막 잔인데? 아니 어제 그렇게 술 그래놓고 뭘 또 먹어.
아, 이 정도는 먹지.
완전 술술술 들어가는 맛이야. 피로에 녹는 느낌? 피로가 녹고 있어. 약간 바삭바삭한데
음,
풀 먹고 싶어. 양배추 이런 거. 나 주는 거야?
음.
와, 저것도 맛있겠다.
뭔데?
약간 내가 느낄 때는 해산물 맛이야. 오징어.
아, 더 시켜.
내가 시켜. 어이없네. 스무 개 만행을 찍어야 돼. 본인 맥주잔은 저렇게 채우고 내 건 안 식, 안 줌. 만행.
얘가 샤오롱바오?
어,
왜 군만두는 왜 시켰어?
먹고 싶어서.
군만두를 정말 좋아해. 꿔바로우. 벌써 메뉴 다 나오기 전에 맥주 두 병. 나는 이 꿔바로우가 한국보다 맛있는 것 같아.
아, 그래?
왜냐면 바삭하거든. 자기는 그 전집에 비해서 어때?
나는 그 전집이 더 맛있는 것 같아, 꼬바로.
어, 그래? 이 바삭함이 느껴져야 해. 그 전집이 어디였다고?
동북인가?
응? 동북인가? 난 이거 맛있는데 더 맛있단 말이야?
아니, 비슷해. 거의 비슷해.
만두를 공략하는 뚱욱. 어때, 바삭해? 맛을 표현해보세요.
맛있어. 중국 만두야.
만두가 거기서 거기 아니야?
중국 만두야, 중국 만두.
그게 뭔데?
약간 고기향 많이 나는.
그래?
음.
이제 샤오롱바오를 먹는 뚱욱. 터지는 거 아니야? 뜨거워서? 한 입에 쏙 하나요?
뜨거울걸? 뜨거워서 한 입에 쏙 못해.
아직도 안 먹나요? 어때? 맛을 표현해봐야지.
중국 만두 맛이야.
그게 뭐야? 포장도 하나 봐, 이렇게.